성도님들 어떤 일을 강하게 열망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꿈이던 단기적인 계획이던 꽂힌 음식이던 무엇이든 좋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필연적으로 강하게 열망하는 것, 원하는 것들을 갖게 되는데 우리는 동시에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항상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 고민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에 관한 고민입니다. 저는 이제 청소년기에 쏟았던 공부에 대해서 꿈이 무너졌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생존만을 위해서 20대 초중반을 살다가 문득 음악에 꽂히게 되었습니다. 음악, 물론 찬양 사역이라는 포장을 쓴 이제 음악이라는 것에 꽂히게 되었죠. 그래서 작곡도 공부하고 노래를 하는 것에 열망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그 공부했던 것처럼만큼 정말 열심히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공부와 마찬가지로 저의 열망 끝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이제 처참하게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는 뭐냐면 음악을 제가 노래를 잘한 상태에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헛된 이상한 신뢰죠. 이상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노래도 재능이 없어도 잘하지 않을까? 라는 헛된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 음악이라는 것은 너무나 재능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분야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원래 처음에 노래를 못하던 상태에서 몇 년간 정말 거짓말 안 치고 하루 8시간씩 노래 연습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한 노래 연습을 이제 재능이 있는 친구들은 그냥 자다 일어나서 부르면 됩니다. 음정 정확하고 박자 칼이고 그게 됩니다. 저는 고음을 얻기 위해서 제가 이제 락발라드 같은 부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샤우팅이라는 거 아시죠? 샤우팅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하게 되었을 때 너무나 기뻐서 이제 제가 자다가 일어나서 샤워하면서도 계속 샤우팅을 했었는데요. 그 샤우팅을 재능이 있는 친구들은 자다 일어나서 어느 날 갑자기 됐다고 합니다. 그런 거죠. 이 재능이라는 것은 정말 위험한 거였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 재능의 한계와 이 돈의 한계, 그리고 돈도 많이 들더라고요. 돈의 한계, 이런 것들을 듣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나갔던 찬양대회에서 락 찬양을 했다가 광탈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는 그 성가대, 성악하시는 분들이 와서 이제 주로 나왔던 그 경연이었는데, 제가 거기서 락으로 찬양을 했더니, 이제 너무 놀라시더라고요. 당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길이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에, 물론 이제 그 속에는 결국 하나님이 없는 열망이었고, 이제 와서 보니 하나님이 없는 열망과 갈망과 그 수많은 노력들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좋은 것은 제가 그때 그렇게 노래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역하면서도 찬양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어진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같이 읽어본 이 출애굽기 이야기는 그 유명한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냈던 이야기의 바로 뒷부분입니다. 오늘 읽은 부분이 33장이고 이 바로 전에 황금 송아지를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엄청난 열망과 갈망 끝에 하나님이 없다면 얼마나 처참하고 부질없는 목표였는가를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모세가 어떻게 반응했었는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생명까지 아끼지 않고 자신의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어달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아론과는 전혀 다른 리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론은 어땠나요? 자신이 가담한 우상숭배 범죄를 자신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백성에게 화살을 돌리는 모습을 우리는 봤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지금 반대로 자신이 하지 않은 범죄마저도 자신이 뒤집어 쓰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너무나 훌륭한 희생적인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그러나 감성적인 것을 걷어내고 팩트를 보자면 이 모세의 목숨을 건 기도가 응답됐나요? 모세의 목숨을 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32장 2장 34절과 35절을 보시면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것으로 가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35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로라. 이것이 인간 모세의 한계였습니다. 그의 생명을 건 목숨을 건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너무나 모범적인 리더의 모습을 보여줬지만 인간 모세의 희생은 아무리 숭고한 희생일지라도 사람을 구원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위해서 죽을 수는 있겠지만 타인을 위해서 죽을 수는 있겠지만 그 죽음은 사람을 구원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죄악된 우리를 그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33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아마 이 성경을 앞뒤 자르고 본다면 굉장히 좋은 일이 일어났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을, 그 약속의 땅을 드디어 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거기서 더해서 사자를 먼저 보내주신대요. 사자를 먼저 보내주셔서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을 쫓아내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너무나 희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3절에서 곧이어 아주 절망적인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것은 1절에도 암시되어 있습니다. 바로 너의 백성, 내 백성이라는 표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29장 45절과 46절에서 뭐라고 하셨었냐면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이 짧은 두 절에서 그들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우리 그거 아시죠? 세 번 나온 것은 강조의 표현입니다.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시면서 특별히 선택됐던 그 구별됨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특별히 선택된 민족은 33장 1절을 보시면 너의 백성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백성은 구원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지금 33장 1절에 너의 백성, 즉 하나님이 백성이 아니므로, 나의 백성이 아니므로 그들은 더 이상 보호의 대상이 아니게 됩니다. 오히려 멸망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이제 목이 곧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언약의 땅과 젖과 흐르는 땅에서, 심지어 하나님께서 사자를 앞서 보낸 그 땅에서 그 모든 사람을 쫓아낸 땅인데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이는 모든 조건이 충족되었는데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게 되었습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고 그에 관련된 심판이 임하면서 사건은 사실 마무리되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잖아요. 모든 것이 다시 언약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엄청난 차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긴 것입니다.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너의 백성입니다. 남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목이 곧은 백성과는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은 죄인은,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이시기에 스스로 어둠 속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빛 그 자체, 거룩 그 자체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죄악된 길을 선택한 이스라엘은 그 빛을 마주하게 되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에 빠져서 타락한 인간의 비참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거룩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마주 대할 수 없고 쳐다볼 수도 없으며 다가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다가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죄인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서면 그 존재 자체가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거룩이십니다. 죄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구약의 모든 제도들을 만드시고 제사장을 세우시고 선지자를 세우셔서 거룩하신 존재를 향해서 어떻게 죄인인 사람들이 나아올 수 있는지 그 방법들을 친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방법대로 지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하면서 선택된 백성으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스스로를 어둠 속으로 몰아버렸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거룩과는 함께 있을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 존재가 소멸되어 버리는 어둠에 내던져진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상태가 얼마나 처참하냐면 당대 최고의 지도자인 하나님께 신뢰받았던, 가장 온유하다고 칭송되었던 인간 중에 최고라고 여겨지는 모세라는 사람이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걸어도 구하지 못하는 처참한 상태가 오늘 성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나 아이러니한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실 황금 송아지를 만든 것은 성막을 짓는 과정과 상당한 유사성을 가지고 진행됩니다. 성막은 어떤 곳인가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곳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성막을 건설할 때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라고 하십니다. 이와 비슷하게 32장 1절에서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하면서 금송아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사성을 가지고 계속 진행되는 겁니다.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 46절에서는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이라고 표현하십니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와 비슷하게 백성들은 지금 황금 송아지가 32장 4절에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고 자신들을 출애굽시킨 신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과 금송아지를 만드는 과정들이 사실은 계속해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두 가지 과정에는 너무나 큰 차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너무나 슬프게도 너무나 어리석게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세의 부재로 인해서 그 불안함과 초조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즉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실 거라는 그 임재를 다시 그들에게 가져오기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그 평안함과 그 은혜와 그 압도적인 인도하심을 다시 느끼고 싶어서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임재를 자신의 안으로 가져오려고 했던 시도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직접 택하고 직접 명령하셔서 직접 자신이 택한 백성과 함께 있기 위해서 직접 인솔하신 성막을 짓고 거기에 임재하신 것과는 너무나 다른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처참한 상태로 죄 가운데 거하며 임재를 원했지만, 임재를 원해서 황금 송아지를 만들었지만 임재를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임재를 원하는 순간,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 소멸돼버리는 그냥 추악한 죄악 덩어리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3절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듣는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원해서 저지른 금송아지 사건은 그들에게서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빼앗아가는 일이 되었고, 그들은 이제 다시 깨닫게 되는데 뭘 깨닫게 되냐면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원하면 소멸하는 죄악 덩어리로 추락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임재가 없으면 그들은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든 그들은 지금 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그들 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펼쳐져 있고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졌음에도 심지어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가서 모든 일을 대신했음에도 그들은 이제 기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현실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것이 준엄한 말씀인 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저질러버린 죄악이 그들의 모든 것이었던, 그들을 살게 했던 이 하나님의 임재를 없애버리는 선택이었다는 것을 그 준엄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은 것은 지금 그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엎드리는 것뿐입니다. 죄인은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인이 할 수 있는 것은 죄를 짓는 것뿐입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의 중보도 받아지지 않은 절망적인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5절을 읽어가면서 반전을 만나게 됩니다. 그 반전은 아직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이 공의와 거룩인 동시에 사랑인 것을 만나게 됩니다. 5절의 시작에는 절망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면하리라고 표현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택한 백성을 목이 곧은 고집이 센 백성이라고 표현하시지만 그 표현은 5절 중반에 가면서 복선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지 결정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든 장신구를 떼어냈습니다. 이제 그들의 운명은 하나님께 맡겨졌습니다. 제가 반전이라고 표현하면 오늘 5절에서 아까 초록색으로 볼드 쳐진 부분에 너희 가운데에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표현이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너희가 잘못했어. 잘못했기에 너희 속에 거하면 너희를 죽여버릴 거야 라는 잔인한 소리로 들리시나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에서 온 긍휼의 표현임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 그들에게 전부였던 자신의 임재를 거두셨지만 왜 거두셨냐면 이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을까 봐서입니다. 죽을까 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듣기에는 너무나 절망적인 소식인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백성이 죽을까 봐입니다. 이 긍휼의 마음을 느끼실 수 있나요? 하나님은 지금 자신의 임재를 거두시고 자신의 존재를 그들에게서 멀리하신 이유가 그들이 죽게 돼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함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하나님과 동행하면 죽어버리기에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임재를 거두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숨겨있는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그렇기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죄를 범한 타락한 인간은 사망의 심판을 받게 되는 형벌에 처해졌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과 동산을 거닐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인 동시에 사랑 그 자체의 속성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기에 그 인간을 그냥 놔둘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인간을 살려내셔야 했습니다. 근데 그 사망의 값을, 그 죄값을 단 한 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할 수가 없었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필요한데 죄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위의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취하셔서 이 땅으로 내려오는 구원의 작정을 계획하십니다. 그리고 직접 죄 없는 인간의 몸으로 제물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한 번에 해결해 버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백성이 죽을까봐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살리셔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 죄를 구원함에 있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 빼고는 모세도 자신의 백성을 구원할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는 사람의 어떠한 행함, 어떠한 마음, 어떠한 사람의 권위, 위치, 그 어느 것도 낄 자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결심하신 후에 우리가 유일하게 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됩니다. 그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앞에 겸비하는 것입니다. 엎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장신구를 떼어내는 일입니다. 장신구를 떼어낸다는 표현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신을 드러내어 낮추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렇게 빛 가운데로 우리가 거하게 되면 우리의 모든 죄악은 드러나게 됩니다. 추악한 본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장신구를 떼어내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어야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온 존재를 구석구석 비춰서 다시는 어두운 곳이 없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주님의 빛 가운데로 들어가면 우리는 우리의 추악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추악한 모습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두운 곳이 없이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내고 겸비하게 낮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한번 살리신 것처럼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죄악 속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엎드리는 자세뿐이라는 것입니다. 장신구를 떼어내는 작은 몸부림을 친다면 그 뒤는 다시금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 나의 마음을 찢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거룩한 빛 앞에 나의 존재를 내어놓겠다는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다시 한번 내딛는 작은 한 발걸음입니다. 우리의 앞은 어둡습니다. 그렇게 그 한 발을 내딛기가 너무나 어렵고 무섭고 두렵습니다. 나의 죄악으로 인해서 다시 무너질 것이 두려워서 그 한 발을 내딛는 것이 너무나 천근만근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장신구를 떼어놓으라고, 그 발을 내디디라고, 그 한 발을 내디디라고 명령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내 발에 등불이 되셔서 갈 길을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한 발을 주님을 신뢰함으로 내딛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비참한 상황에서도, 망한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이미 우리 곁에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내 방식대로 채워보고자 황금 송아지로 가득 채운 내 삶까지도 이미 은혜를 흘려 보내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찢고 겸비한 자세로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그 자리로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겸비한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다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추악한 죄악의 모습을 우리는 매일매일 마주하고 무너지지만 더 이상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모든 것을 느끼고 마주하지만 사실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말씀은 이러한 위대한 복선을 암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도전을 합니다. 수많은 실패를 합니다. 어쩔 때는 성공을 이룰 때도 있습니다. 나의 열망과 갈망이 하나님을 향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것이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문득 우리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없었던 나의 열망이었구나 를 깨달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성공했지만 실패한 것임을, 우리의 겉으로 보기에는 성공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없었기에 실패한 것임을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처절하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보자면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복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복선은 지금 우리를 살려내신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할 일은 33장 15절에 모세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아멘. 하나님, 지금 내가 다 잘 된 것 같아 보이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없다면 이것은 성공이 아니라 실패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차라리 올려보내지 마소서. 젖과 꿀이 흐르던 말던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살 수 없다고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정말 모든 것을 얻어도 하나님의 임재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오직 주님의 은혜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면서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